네, 오늘은 예레미야 38장을 함께 보겠습니다. 읽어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네, 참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니까 그 말씀을 들은 유다의 고관들이 예레미야를 역적으로 몰아서 왕에게 고소를 합니다. 결국 이 시드기야 왕은 그 고관들의 말을 듣고 예레미야를 고관들의 처분에 맡기게 되는데요. 이 예레미야의 정말 그 목숨이 정말 경각에 달려있을 이때 시드기야 왕은 주변에 있는 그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예레미야 선지자의 충정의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결국 시드기야가 뭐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 5절에 보니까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 시드기야가 참 얼마나 그 우유부단한 사람인지요. 자기 손에 피를 안 묻히고 그냥 고관들한테 맡기겠다. 나는 아무런 너희를 거스를 수가 없다. 나는 아무런 힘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자기 면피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드기야 왕이 참 한 가지 나쁜 게 있었어요. 그게 뭔가 하면은 사람이 겉과 속이 다른 겁니다. 솔직하지 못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아니고 또 듣지 않는 것도 아니고 참으로 그 애매한 그런 입장을 취하고 늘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역사에서 사울 왕을 보면 사울 왕이 사무엘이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잖아요. 근데 그 사울 왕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지 않고 온전히 순종하지 않고 사람의 눈치를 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하죠. 마찬가지로 시드기야 왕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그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자꾸 딴 생각을 하고 자꾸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앞에도 37장에서 우리가 봤지만 시드기야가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시드기야가 그 예레미야를 완전히 죽일 수는 또 없으니까 떡을 줘서 살려주기도 하고요. 또 오늘 같은 경우에 38장에 보면 그 고관들의 손에 맡기겠다고 그러고요. 자, 그래서 결국은 예레미야가 감옥 뜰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어졌다. 이렇게 오늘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기 구덩이라는 게 어딘가 하냐면은 이 유대 팔레스타인 지방에는 비가 오면은 그 물 웅덩이가 있습니다. 그 물 웅덩이에 이제 물이 빠지게 되면 거기가 진흙이 되는 거죠. 진흙창이. 그 진흙창에다 이제 이 예레미야를 집어넣어 버린 거죠. 자, 오늘 6절에 보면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진창에 빠지면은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왕국 내시였던 구스인 에벳 멜렉이라는 사람이 왕한테 찾아가서 예레미야가 저렇게 놔두면 죽습니다. 예레미야의 생명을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해요. 그래서 왕이 또 그 에벳멜렉의 말을 듣고 30명을 군사를 보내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죽기 전에 살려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참 보면은 이 시드기야 왕이 정말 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에요. 자, 어쨌든 그래서 예레미야가 목숨을 구하고 결국 이제 시위대 뜰에 머물게 되는데요. 그 상황에서 시드기야 예레미야를 찾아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좀 나에게 들려달라. 한마디도 거짓말하지 말고 숨기지 말고 나에게 얘기하라. 예레미야가 다시 시드기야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죠. 하나님께서 왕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무조건 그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고 거기에 복종하십시오. 그러면은 유다 백성도 살 것이고 또 왕도 편안한 최후를 편안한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죠. 자, 그 말을 들은 시드기야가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요. 19절에 보면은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자, 여기 보세요. 시드기야 왕은 지금 사람들의 눈치를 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자기가 만약에 바벨론 왕에게 이제 항복을 하게 되면, 그리고 유다의 사람들이 항복을 하게 되면 그 유다인들 중에서 정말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또 그 애국심이 투철한 사람들이 자기를 죽일 수도 있다. 이제 그게 두려운 거죠. 그래서 두려워하노라, 그리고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20절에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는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시리이다. 그러나 만일 항복하기를 거절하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말씀대로 되리이다. 자, 다시 한번 간곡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십시오. 이렇게 아주 간언을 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드기야 왕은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뭐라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은 22절에 보라, 곧 유다 왕궁에 남아있는 모든 여자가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로 끌려갈 것이요 그 여자들은 네게 말하기를 네 친구들이 너를 꾀어 이기고 네 발이 진흙에 빠짐을 보고 물러갔다 갔도다 하리라. 네 아내들과 자녀는 갈대아인에게로 끌려가겠고 너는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바벨론 왕의 손에 잡히리라. 또 내가 이 성읍으로 불사름을 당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의 정말 그 심판의 말씀이 지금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드기야는 그 말을 듣고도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은 너는 이 말을 어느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아라. 그냥 너하고 나하고 둘만 아는 걸로 하자. 그래야지만 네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어디 가서 말하면 너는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 중요한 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온 유다 백성들이 다 알아야 되고 특별히 시드기야 왕은 그 말씀을 지켜야 되잖아요. 그러면 살 수 있는데 시드기야 왕은 여전히 사람 눈치를 보면서 사람을 두려워하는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지요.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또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졌을 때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 삶에서 환경이 바뀌면, 환경에서 어려움이 오면 그 말씀을 지키지 않고 그 말씀에서 떠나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않고 신뢰하지 않는 것이죠. 결국 시드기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분명히 하나님께서 네가 바벨론 왕의 말을 들으면은 순종하면 그러면 네가 살 거고 편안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거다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결국은 그래서 불행을 자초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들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내 마음이 정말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이 말씀을 내가 꼭 지켜야 되겠다, 이런 말씀으로 들어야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다거나 또 어떤 환경에 어려움이 오거나 그러면 그 말씀을 쉽게 포기하고 버려버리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 결국은 복을 받지 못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좀 깊이 새겨봐야 될게요. 결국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의 그 말을 듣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이 재차 쳐들어왔을 때 결국은 그 시드기야의 눈을 뽑아버리고 정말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고요. 오히려 감옥들에 구금되어 있었던 예레미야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직접 와서 그를 살려줍니다. 참 그 한 사람의 목숨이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살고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은 결국 죽음을 맞이하는 정말 너무나 명확한 그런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내 말을 들으면 살 것이다. 내 말에 순종하면 살 것이다. 그러나 불순종하면 죽게 될 것이다. 결국 우리의 영적인 죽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할 때 우리한테 들어오는 불순종의 영이 우리의 영혼을 죽이게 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시드기야가 잘 들었다면 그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고 결국 사람의 눈치를 보고 사람을 두려워함으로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이 옥토와 같이 변화되어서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속에 새기고 그래서 꼭 결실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